에겐남, 테토남 뭔지 아세요?
아니.
이번에 알았죠? 솔직히 우리 노무사님은 아주 예상대로 나오셨고, 우리 회계사님은
나오긴 했는데 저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laughs>
이십 대 때 연애를 안 한다가 칠십오 퍼센트예요.
왜 그런 거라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테토남이 줄고 있는데 테토남들은 지금 다 재판을 받고 있어요. <laughs>
남자는 관심이 있으면 고백을 하는데 여자는 관심이 있어도 고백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예전에는.
음.
너, 너한테?
응? <laughs> 어, 저 눈빛
알고 이야기하는 거 맞아요?
서울에 집 있어? 그러면 아니 없는데.
그럼 뽀뽀하지 마 이러면서.
<laughs>
뽀뽀도 못해. 와, 집 없으면 뽀뽀도 못해. 와, 문과도 살만해.
야!
진짜?
네, 안녕하세요. 문과도 살만해 하진규 변호사.
신경철 회계사.
신원철 노무사입니다.
네, 우리 두 노무사 회계사님은 나는 솔로 보세요? 네.
저는 종종 봅니다.
종종 물로 어, 보세요.
네, 저도 저도 예 보죠.
네, 이번 나는 솔로의 아주 약간 대표적인 명장면이 있는데, 이제 여성분들이랑 이제 하고 돌아와서 남성분들이 다 뻗어서 누워있는. 그래서 보니까 요즘에 에겐남들이 많아지고 테토남이 없어졌다, 어, 이런 말들을 또 이제 많이 하더라고요. 음.
에겐남, 테토남 뭔지 아세요?
아니. <laughs>
<laughs> 이번에 알았죠? 솔직히. <laughs> 네.
아 근데 저는 그 어, 누워있는 장면 보면서 어 에겐남이다 이런 느낌보다도 아유 너무 사실적으로 잘 어, 솔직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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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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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그 모습들이.
어, 누워있는 모습이?
<laughs> 그래서 알고 봤더니 나는 에겐남이었다.
어.
<laughs>
아니, 그래서 저희가 아주 긴급하게 저희 에겐 테토 테스트를 해봤어요. 우리 노무사님은 아주 예상대로 에겐남이 나오셨고, 우리 회계사님은 스스로는 예상했나요?
에겐남이 에겐남.
아니, 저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laughs>
아, 이제 할 수 없어? 아, 에겐, 극 에겐이 나왔나요?
에겐남이 나오긴 했는데 그 특징을 보니까 저랑 뭐 맞는 부분도 있는데 안 맞는 부분도 많아서
에겐남이 나왔나요? <laughs> 네. 음, 안 맞는 부분은 뭐가 있어? 다 맞는 것 같은데?
<laughs> 감수성과 섬세함이 있다.
특징이 뭐가 있어요?
이거는, 이건 맞는 것 같아.
맞네. 어, 어, 어 맞아. 예, 예, 예.
그리고
<laughs> 정적인 취미를 선호한다?
다 맞는 것 같아. 이제 듣고 보니까. 내 생각에는 제일 에겐이실 것 같고, 그 다음 좀 에겐이시고, 전 당연히 테토겠죠?
어, 그 그러니까
<laughs> 세 명 중에 두 명이 이렇게 에겐인 걸 보면은 진짜 에겐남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 전 이유가 환경 호르몬의 영향이야. <laughs> 환경 호르몬으로 남성 호르몬이 이제 감소되면서 어, 그런 환경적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진짜 느끼세요? 요즘에 좀 에겐남들이 많아진 거?
일단은 뭐 별로 주변에 관심이 없긴 한데 어린 분들이 더 민감하긴 할 것 같은데 매니저님한테 한번 여쭤볼까요?
어, 그래요. 어때요? 에겐남이에요? 테토남이에요?
저는 애긴 같아요.
에겐 같아요? 오, 진짜 스스로 에겐이라고 이제 말하는 거에 꺼리낌이 없네.
응, 뭐
나는 되게 약간 부끄러울 것 같거든. 수줍게. 맞아, 에겐, 에겐이에요. <laughs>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당당하게 이제 에겐이라고 하는구나.
에겐남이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 테스트는 안 해봤는데 저는 보통 다 져주거든요.
에겐남일 것 같다?
아.
어... 뭐 진다고 해서 에겐남인 건가?
근데 저는 이제 요즘에 그걸 느껴요. 저희가 이제 형사사건을 많이 하는데 요즘 들어 성사건이랑 음주 사건이 굉장히 줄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음주 사건은 술을 안 마시니까 줄고 있고, 성사건은 남녀가 연애를 안 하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좀 통계도 보고 찾아보고 하니까 이십 대 때 연애를 안 한다가 칠십오 퍼센트예요. 이십 대가, 어, 이십 대가 연애를 안 하는 중이다.
와, 이십 대 때?
왜 그런 거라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테토남이 줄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왜 테토남이 줄냐 보면 테토남들은 지금 다 재판을 받고 있어. <laughs>
아, 우리 시중, 시중이 없구나.
그러니까 과장해서 말하면은 이제 뭔가 제가 <laughs> 제가 또 이제 테토남입니다. 이제 저는 이제 형사 사건을 보다 보면은 이제 남녀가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스킨십을 하거나 이제 진도를 나간다고 하잖아요. 예를 들어 내가 이렇게 있는데 여자애가 이제 눈을 감았어. 그래서 내가 이제 뽀뽀를 했어. 여자애가 어느 정도 눈 감으니까 뽀뽀에 대한 합의가 있다고 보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아, 얼굴 보고 하려니까 좀 힘드네. 근데 내가 이제 남자가 약간 이렇게 가슴을 만졌어.
<laughs> 아, 왜 그냥 액션 하지 말고.
어. 근데 여자가 아, 나 가슴은 동의하지 않았는데? 라고 하면 이게 강제추행이에요. 그러니까 진도를 나가는 역할이 이제까지는 거의 다 남자의 역할이었고, 막 이렇게 뭐 옛날에는 뭐 벽치기라고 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하면 당연히 여자도 좋긴 하겠지만 남성의 역할이 이제 뭔가 대시하고 진도를 나가고 추진하는 역할이었는데, 그게 이후에 딱 여, 여성, 어, 내가 아니었는데 라고 하면 이제 바로 범죄가 되는 이 기본이 깔려있다 보니까 대시하는 남자들이 확 줄었다. 여자 입장에서는 저 남자 성범죄자 아닌가? 이상한 놈 아닌가? 또 남자 입장에서는 저 여자 나 무고하는 거 아니야? 서로 이제 그 불신이 엄청 커가가지고 서로 다 이제 몸을 사리면서 어, 에겐남들이 그래서 좀 더 많아진 게 아닌가? 저의 가설이에요. 형사 전문 변호사로서의 가설.
아, 근데 그 말씀 주신 거랑 이제 비슷한 맥락일 수는 있는데, 그 연애에 있어서 키는 거의 대부분 남자가 잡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남자는 관심이 있으면 고백을 하는데 여자는 관심이 있어도 고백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예전에는.
음.
너, 너한테?
응? <laughs> 어, 저 눈빛이죠.
알고 이야기하는 거 맞아요?
아, 그럼요. 물론 책으로도 배웠지만 <laughs> 그래 보면 결국에 키는 남자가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더 이상 리스크를 안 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연애에 대한 대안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졌어.
음.
영상이나 취미나 이런 것들이 많아지니까 굳이 연애를 리스크 지면서 여러 가지 넷, 넷플릭스나 뭐 이런 이제 <laughs> 유튜브나 이런 것들이 많아지니까 어, 굳이 내가 시간을 들이면서 에너지를 쓸 필요가 있을까?
영상? 무슨 영상?
그치, 뭐 연애할 바에요. 집에 가서 문살만 봐야지. 약간 이런, 이런 거. <laughs>
아니면 김가혜 해야지? 김가혜가 어떤 곳이죠?
김가혜는 우리나라 최대 가해 플랫폼으로 선생님들을 직접 고르고 선택하면 직접 집으로 찾아와서
음. 와서 연애면 연애, 공부면 공부 다 가르쳐주죠.
음,
거기서 연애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죠.
아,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선생님은 마음으로만 좋아야 됩니다.
옛날 그런 드라마도 있었잖아요.
그렇지. 너는 선생이고 나는 뭐 학생이야.
반대로 됐는데. <laughs> 나는 학생이야 뭐야.
아, 그래? 아. 어쨌든 선생님이 언제 어디서 온 우리 김과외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회에서 테스토스테론, 그 남성성에 대해서 뭔가 좀 억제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오히려 남성성을 가진 여성분들이 좀 늘어난 걸 수도 있겠네요.
음, 그런 걸 수도 있죠.
어.
또 이제 그런 말 있잖아요. 연애는 뭐 여자가 좌우하지만 결혼은 남자가 드라이브를 해야 된다. 또 이런 말이 있는데 폭삭 속았수다의 그런 낭만이 이제는 진짜 사라지고 이제 한 삼십 대쯤 돼서 너 얼마 모았어? 난 얼마 모았고 이게 딜 해가지고 또 이혼 전을 해서 계약서 쓰고 이런 커플들이 진짜 많아졌습니다. 음, 음, 음.
예전 같으면 어, 나 믿고 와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것보다 아, 내가 가진 게 없어서 그럼 벌써부터 위축되고.
어, 어. 위축 안 되잖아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남자들이 어, 옛, 옛날 같으면은 테토남들이 야, 난 지금 없어도 야, 나는 내 가능성이 있어 이렇게 당당히 얘기하던 것도 없다 그러면 이제 수치로 따지니까 서울에 집 있어?
예. 음.
그러면 아니 없는데.
그럼 뽀뽀하지 마 이러면서.
<laughs>
뽀뽀도 못해. 와, 집 없으면 뽀뽀도 못해. 와.
낭만이 많이 죽었다. 아니 그러면 궁금한 게 에겐남은 늘어난다는 건 오케이 우리가 지금 얘기를 했는데 그럼 테토녀가 늘어나는 거는 왜 그런?
테토녀가 늘어나고 있나? 어, 어때요, 매니저님? 늘어나는 것 같아요?
어, 좀 그런 것 같긴 한데.
네. 어, 예를 들어 걸그룹 가사만 봐도 옛날에는 오빠 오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소녀시대나 뭐
근데 요새는 좀 말씀하신 대로 좀 강렬한 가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내가 짱, 뭐, 나 잘 나가, 뭐 이런, 나는 걸 크러쉬 뭐 이런 종류의 가사.
음.
근데 이게 수요가 이렇게 맞아지나? 에겐남이면은 그런 테토녀가 좋아요?
아니 근데 원래 반대 성향이 끌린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뭐 에겐 남이면은 테토녀한테 끌릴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음.
근데 뭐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연애할 때 에겐남 특징이 주로 자기 결정 안 하고 잘 맞춰주는 스타일이라고 하면 거꾸로 이제 상대편은 주도적으로 아 이거 하자 저거 하자 하는 사람한테 그냥 맞춰서 연애를 뭐
그러니까 둘 다 에겐이면은 일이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건 그건 있지 그건 있지.
진짜 이래 누군가 한 명은 주도하는 역할을 하긴 해야 되는데
어. 근데 확실히 요즘에 뭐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예전에는 남자가 혼자서 그 부양의 의무를 거의 전적으로 외부에서 했다 그러면 좀 분담해서 하려면 나도 뭐 에너제틱하게 뭔가 해야지. 약간 이래서 또 테토녀가 많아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음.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그 나이가 들수록 여성분이 이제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나오잖아요.
어, 그건 뭐 맞다 그러더라고요.
에스트로겐이 줄고 남자는 약간 이제 에겐이 많이 나오고 막 드라마 울잖아요.
예. 어.
아, 난 폭삭 속았수다 보고 엄청 울었어. 좀 수치스럽지만. 그래서 제 사촌 여동생들이 에겐남이라고 엄청 놀려서 제가 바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어.
인증! <laughs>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오늘은 이제 나는 솔로를 보면서 이제 이 남자들이 들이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전 진짜 많이 느껴요. 두 번째는 이제 환경 호르몬, 이제 컵라면이랑 참치캔 이런 거 좀 적당히 드셔라.
건강한 거 먹자.
라면 많이 먹지 말자.
<laughs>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문제를 오늘 좀 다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